좌파들은 노무현 정권의 붕괴를 상당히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무현 정권이 이천칠 년에 이제 끝나고 난 이후에 십 년을 절치부심해서 문재인이가 권력을 잡아서 노무현의 실패를 다시 따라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노무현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삼성공화국이에요. 노무현이 겉으로는 진보 좌파고 기득권을 혁파하겠다 했지만은 노무현 정권은 깊숙하게 노무현 본인부터 더 나아가서 노무현의 측근, 또 노무현과 친하게 지내던 기업인들부터 전부 삼성과 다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노무현의 오른팔 왼팔이 삼성에 가서 맨날 보고서 가져다가 노무현한테 전달하고 국정 기조를 삼성이 좌우하고 인사에도 관여하고 취임사까지도 영향을 미쳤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무현 정권이 자기 모순 속에 무너져 버리고 여러 가지 지금 유착 이야기도 나왔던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문재인 정권이 등장한다 했을 때 그 밑에서 수석을 두 번이나 하고 비서실장을 했던 문재인이 결코 자유롭지 못할 거고, 그때 이재명이나 박원순이 문재인 캠프에 저 삼성 출신이 많이 들어앉아 있다. 그래서 삼성공화국 이가 재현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그 자기 후보들도 지적을 했으니 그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 문이 삼성공화국 이에 대한 입장을 밝혀라고 대선 전에 수도 없이 말을 했습니다. 뉴스 브리핑 찾아보세요. 자, 그런데 문이 지금 이재용에 대해서 준법감시위원회를 통해서 이재용을 지금 국정농단의 사건에서 빼주고, 또 이재용이 삼성 먹고 살아라고 원격의료, 지금 삼성이요 대외적으로 무슨 반도체니 뭐 스마트폰이니 디스플레이니 하지만 이 자신이 별로 없어요. 왜? 점점 점점 어려워져 가니까 국내에서 황금알을 낳는 거의 내지는 캐시카우를 먹고 살 밭을 하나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원격 의료를 해먹으려고 노무현 정권 때부터 절치부심해 왔는데, 그 이후에 보수 정권이 들어설 때도 이걸 시도하려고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구워 삶아서 우호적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밀어붙이기까지는 못했지요. 해줄라 하다가 다 정신이 나가가지고 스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문재인이가 이걸 밀어붙이겠다고, 이제 총선 승리했으니 대선까지 걸릴 것도 없다. 그러니 삼성 확실하게 봐주겠다고 원격 의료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수석이 민주당 당선자 공부시키는 데 가서 그걸 공표를 했고, 옛날 같으면 민주당이 들고 일어나가 난리가 나고 민노총이 난리가 날 건데 입을 다물고 있어요. 기재부 차관이 이제 총대를 메고 비대면 의료 검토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요, 문재인이가 이제 이재용이하고 본격적으로 삼성공화국 투로 가겠다고 총선 승리 이후에 선언을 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이 정권이 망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총선 압승에서 지 맘대로 하는 일 첫 번째가 기껏 삼성공화국 투냐, 그래서 원격 의료 해주는 거냐. 자, 오늘 경향신문에 보면 검찰이 삼성 내부에서 이재용에게 경영승계 상황을 밑에서 위 이재용에게 보고한 증거를 다수 확보했다라고 지금 보도가 나왔습니다. 삼바 분식회계 그리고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합병 관련 자료 대부분이 지금 정리가 되었고, 이재용을 소환 조사한 뒤에 임원 다수에게 동시에 검찰이 구속영장을 치겠다는 겁니다. 자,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검찰에게요, 격려를 보내고 이걸 막으려고 하는 우리 사회의 시도를 저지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지금 욕하는 이 썩은 보수들하고도 지금 저는 철저하게 결별하겠습니다. 자, 이재용이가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을 통해서 경영권 승계 작업, 삼바 분식회계 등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 보고받은 문건을 검찰이 다수 이미 확보했고, 조만간에 이재용을 불러서 조사한 다음에 이재용을 사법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저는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돈 많은 놈한테는 정의가 빌빌 기고 약자에게만 설치면 그건 정의가 아니고 불이지요. 서울중앙지검 경제범죄형사부는 삼성의 컨트롤타워 미래전략실이 생산한 문건 가운데 이재용에게 보고된 자료 정리를 상당 부분 끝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 확보해서 이재용이가 잡아댈 상황이 못 되도록 했다는 겁니다. 이 중에는 삼성바이오 삼바의 분식회계 의혹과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계열사 일감 몰아주기 등이 경영권 승계 일환으로 진행되었다는 점을 뒷받침하는 문건도 포함됐다는 겁니다. 수사팀은 이 부회장을 포함한 삼성 임원급 열 명에서 한 스무 명까지의 혐의를 지금 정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형식적으로 이재용을 불러 조사한 다음에 이재용 부인하겠죠. 삼성 임원 다수에 대해 동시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겠다.
그래서 이달 안으로, 오월달 안으로 이재용의 사법 처리를 끝으로 삼바 수사를 끝내려고 한다는 겁니다. 검찰이 압수한 수백 건의 미래전략실 문건 가운데 이거 땅에 파묻고 했다가 다 들킨 거예요. 이재용에게 보고된 문건은 상당한 양에 이르는데 일부는 경향신문이 일찌감치 보도했던 내용이에요. 한 작년에 이맘때쯤 보도를 했죠. 삼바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 이 삼성에피스가 이천십팔 년에 검찰 수사에 대비해서 삭제한 폴더명 이름이, 컴퓨터 폴더 이름이 부회장 통화 결과, 이재용이 통화 결과, 그 바이오젠이라는 회사가 있지요. 거기 제한 관련 대응 방안 등이 대표적이라는 거예요. 자, 삼성 에피스 고한성 대표이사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재용에게 보고한 내부 문건도 확보했는데, 여기는 미국 기업인 바이오젠과 합작해서 삼성 에피스를 미국 증권시장인 나스닥에 상장하고 바이오젠이 삼성 에피스에 대한 콜 옵션, 그러니까 원할 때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하면 삼성이 바이오젠 취득 주식을 다시 사들이는 계획까지도 들어있다는 겁니다. 자, 이재용이는 육 일 준법감시위원회 권고에 따른 사과에서 승계에 대해서 질책을 많이 받았다면서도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삼바 부분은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경영권 승계 작업이 실제 진행, 실행되었는지, 본인이 얼만큼 관여했는지도 사과에서 말하지 않았는데, 조만간에 지금 이 피고발인 신분으로 이재용을 불러서 삼바 의혹에, 삼바 회계조작 의혹에 얼마나 관여했는지, 승계 작업에 이래이래 진행된다는 문건을 어떤 식으로 보고받았는지 물을 거라고 합니다. 자, 이재용 소환은 비공개로 진행될 거라고 하는데요. 자, 검찰은 오늘 오전에 이 최지성이를 지금 삼 개월 만에 다시 불러, 이 미래전략실 실장이고 부회장이죠. 최지성이는 이천십이 년부터 미래전략실을 맡으면서 이재용을 위한 지배구조 개편을 총지휘했고, 그 밑에 이제 장충기, 또 그 밑에 삼성그룹 재무를 총괄한 김종중, 그리고 김신 삼성물산 대표 등이 다 불려가서 조사를 받았다는 겁니다. 자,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보이는데요. 자, 문 정권은 총선 이기고 윤을 곧바로 제거하려 했을 건데, 아마 지금 윤을 국민 정서에 맞지 않게 윤 총장을 제거하면 이제 윤을 키워주는 일이 될까봐 이제 우려를 하고 있겠지요. 그래서 이제 꼼수를 낸 게 장기적으로 말려 죽이자, 말려 죽이는 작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위에서는 추미애가 말리고 밑에서는 이성윤이 중앙지검장이 말리고, 그리고 이 윤석열의 측근들은 점점 내쫓고, 그러면 윤석열이가 뭐 식물인간이니 지가 이제 못 견디면 알아서 몇 달 지나서 사표를 내거나 아니면 내년까지 끌고 가도 공수처 생기면 공수처에서 이제 오라고 부르기도 하면 윤석열이가 뭐 총장을 해봤자 뭔 의미가 있겠느냐, 지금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문이 저렇게 원격 의료를 가지고 삼성을 봐주는 걸 보면 원격 의료의 가장 큰 수혜자는 삼성이에요. 뭐 에스케이도 뭐 관련돼 있다 어쩌다 그러는데 어쨌든 이건 삼성만큼 할 수 있는 이 포맷을, 플랫폼을 갖추고 있는 보험회사, 병원, 의대부터 시작해서 의료기기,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 제약과 관련되는 바이오 회사들, 그리고 삼성의 이 각종 이 전자 장비, 이 통신 장비, 또 통신망 시스템, 삼성 아니고는 이 원격 의료를 할 수 있는 데가 대한민국에 하나도 없어요. 삼성만이 데이터와 기술과 인적 자원 전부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격 의료는 삼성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문이 딱 눈 감고 삼성을 봐주려고 하는데 검찰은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그거는 그거고, 또 네가 아무리 국정농단 사건의 이재용이를 준법감시위원회니 뭐 노조 문제에 대한 사간이 가지고 경영승계 안 한다고 한다고 봐주려 해도 그거는 뒤에 부분에 발생한 이야기고 그 앞에가 원천적으로 비리였다. 이걸 처벌한다. 이렇게 지금 검찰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이 지금 검찰이 못마땅해서 영업 방해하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고 지금 이빨을 바득바득 갈고 있지 않겠냐는 겁니다. 이 부분을 버티고 있는 중앙지검 경제범죄형사부 이름이 바뀌었죠. 이복현 부장검사 등 이 팀은 정말로 훌륭한 사람들이다. 대한민국의 이런 압력을 버티면서 수사를 계속하고 있는 검찰이 있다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희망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썩은 보수판의 대다수가 원격으로 찬성할 거예요. 내가 안 봐도 빤해요. 보수 유튜버 거의 대부분이 찬성하거나 입을 닫고 있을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미통당도 다 찬성할 겁니다. 이 타다보다 비교가 안 되지요. 이재용의 타다는 이거에 만분의 일도 안 되는 거고, 이 원격 의료라는 거는 다 압니다. 삼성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전부 입을 다물 거예요. 이 보수판이 삼성에 얼마나 약한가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검찰이 이재용과 언제 불러서 어떻게 수사할 건지를 지금 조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삼바가 지금 이천십오 년 말 자회사 삼성바이오에피스에 대한 회계 처리 기준을 변경해서 사조 오천억이나 되는 회계상의 이익을 올리고 분식 회계를 했다는 거죠. 사조 오천억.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이 제일모직 일, 삼성물산 삼으로 삼성물산에 지분이 없던 이재용이 합병시켜서 삼성물산 지분을 엄청나게 취득하는데 도움을 줬다 이겁니다. 자, 혹자는 또 썩은 놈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한국의 상속세가 뭐 세서 그렇다. 아니, 상속세가 세다고 이런 사조 오천억의 분식 사기를 해요? 그러면 삼성이 지금까지 정권마다 주무를 때 상속세 내루자고 전경련하고 같이 주무르지. 예? 그거는 공통의 일이니까 안 하고 나는 내 혼자서 내 이해관계는 다 빠져나갈 수 있다고 지금 청와대를 직접 꼬드겨가지고 이런 짓거리 한 거 아니겠어요? 아닙니까? 그러니까 삼성은 상속세를 빠져나갈 수 있다고 보고 이렇게 한 거예요. 상속세가 비싸기 때문에 이런 일을 저지른 게 아니라 나는 내 혼자만 빠져나가겠다고 한 거죠. 언제 전경련이 상속세 문제에 집요하게 싸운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원격 의료를 금지한 적이 없고 미국, 중국, 일본, 독일도 한다 오늘 보도하는데, 하지만 거기서는 부분적으로 하지 기본 의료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원격 의료가 도입되면 곧바로 기존 의료 시스템이 붕괴가 될 거다. 이게 지금 문제인 겁니다. 자, 한의사들이 이걸 찬성한다. 우리는 시범적으로 해볼 수 있다는데 한의사들은 어차피 장사 안 되고 어려우니까 이걸 찬성하는 거예요? 한의사도 의사일 건데 어떻게 이걸 찬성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한의사는 어차피 여러 가지 무슨 대면에서 수치를 재고 측정하고 하는 부분을 안 하고 물리치료하고 뭐 이런 것만 하니까 이걸 해볼 수 있다고 그렇게 하는 겁니까? 내가 참 이런 걸 보면요. 자, 그리고 지금 의료계 이 저항을 어떻게 수습하는가 하면 의보 수가를 올려줘서 청와대가 이걸 수습하겠다. 지금 계획까지도 있다는 거예요. 한국판 뉴딜의 하나로 코로나 핑계대고 원격 의료를 올 가을 전에 제도화하겠다. 코로나가 이 차 유행을 하기 전에 원격 의료를 갖춰놓겠다. 정말 웃기고 자빠졌어요. 이 년 전에도 선한 원격 의료라고 하다가 의료계 반발로 물러서 놓고 이번에 또 관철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코로나 때 이십육만 명을 원격 의료 진료했다는데 전화로 통화한 게 원격 의료예요? 정말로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속셈을 드러낸 이 정권에 대해 검찰이 삼성의 승계부터 따지고 가자고 지금 사법 처리를 하고 하겠다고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We are angry blue. 우리는 일어섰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잖아. 우리는 전진한다. 새로운 미래를 위해.